자, 이어서 녹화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 이제 <clears throat> 앞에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됐기 때문에 쑥 뚫고, 뚫고 들어가면 되는데 약속은 깨라고 있는. 오! Fireball? 어, 뭐야? 괜찮아. 얘가 지금 지휘 범위를 벗어나서 약한 상태인데 그래도 약하네요. 좋아. 일단 얘네들을, 아, 서큐버스 어디 갔지? 얘네들 쭉 올립시다. 근데 얘가 방어가 구려서, 방어가 구려가지고 얘 마법을 좀 써줘야 되는데, 아, 저걸 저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저격을 할 애가 없네. 머리 쓰기 되게 힘들게 해놨다. <clears throat> 피닉스가 파볼의 강함. 음, 불세라서 그렇군. 좋아, 경험치 많이 주네 얘가. 저 뒤에 있는 쟤는 어떻게 잡아야 될까? 어, 그래, 너 죽어 임마. 나 이 용병들이, 아, 뭐야, 얘 살았네? 아, 저 일짜리 경험치 진짜. 한 방? 소니아요? 아, 안 돼요. 소니아도 힘들어요. 으악! 레벨 칠. 엠피가 이 올랐다. Fireball을 쓸 수 있는 애가, 잠깐. 아, 너무 느리, 너무 좁아, 범위가. 정말 거지 같네. 아, 얘가 무서워가지고. 아, 피닉스요? 아, 얘 빠볼 들고 있구나. 아이씨, 진짜 얘 범위가 진짜 쓰레기 같네요. 어, 되게 어렵다, 이거. 이, 이 여기가 진행하기 되게 어렵게 해놨네. 발효와 숙성님 어서오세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얘가 함부로 갔다가는 그 바리스타한테 저격을 당하기 때문에.
사서스님 어서오세요. 레온이 안 움직여요? 아, 그러면 뭐 다행이고. 뭐 이런 제길님, 큐떡님 어서오세요. 아무리 상대가 에린이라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고전할 줄이야. 역시 침략군의 편성에 의하여 성이, 어, 고전하고 있는 것 같군. 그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들 사천왕만으로, 어, 일개 사단 이상의 전력이 있어. 그것만큼 랑그릿사의, 랑그릿사가 가져다주는 힘이 강하다고 생각해야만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기다가 녀석들에게는 보젤이 가세하고 있어요. 고전하는, 고전하는 것도 당연하지. 흠, 그럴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명예를 걸고 녀석들을 침입을 막도록 하겠다. 알하자드에는 마물을 강화시키고 따르게 하는 힘이 있다. 그와 같은 물건을 마족의 손에 넘길 순 없어. 하지만 알하자드는 전하의 손에 있을 터. 그리 간단히 뺏기질 않아. 보젤은 어둠의 왕자라고 불리울 정도의 남자야. 반드시 악한 뭐냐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지? 꿍꿍이를 가지고 있음이 틀림없어. 우리들 제국은 그것을 저지하지 않으면 안 돼. 이 세계를 어, 암흑에 물들게 할 순 없어. 보여주실까? 랑그릿사의 가호의 힘을. 어? 뭐 이거는 뭐 맞을 리가 없죠. 어, 이거 닿네. 이것도 맞을 리가 없죠. <clears throat> 네, 그렇죠. 그 어제 제국편 엔딩을 봤는데 거기서도 얘기가 나오지만 랑그릿사와 알하자드는 그렇게 칼 자체가 좋은 칼은 아니죠. 제국편에서 이미 다 까발려졌기 때문에 랑그릿사라는 게 어떤 것인지. 어, 얘 엠피 삼이다! 나이스. 얘 마법을 못 써 이제. 얘도 엠피 삼. 끼카에 써봐야 fireball이나 쓰겠지. 갑시다. 잠깐, 얘 지휘 범위가 어디야? 여기까지네. 마법 fireball. 범위가 달라나? 아, 아이씨, 애매한데. 얘가 범위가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까지 다 할 거야. 아, 레온 지휘 범위 안에 들어오면 로얄 랜서들이 바로 덤벼요? 그렇군요. 모르겠다. 전진해라. 얘가 fireball을 못 쓰니까. Fireball. 좋아. 범위 좋아. 이 자식. 이 시간대에 은혜롭게. 그렇군. 오, 얘 데미지 괜찮네. 아, 다음 턴에 마법 한번 쑥 쓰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범위 안에 들어갈라나? 들어가지 않죠. 이게 항상 용병들이 많다 보니까 데리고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려. 아, 얘 진짜 이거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소니아 지금 당장. 좋아, 가자. 저 골렘은 이번 판이 한정이라서 최대한 써먹어야 돼요. 나중에 골렘이 들어오지 않나? 허그보이님, 토마토 한입님 어서오세요. 어, 잠깐만. 죽겠다. 어, 살았다. 아, 얘 왜 나왔냐. 알하자드의 봉인은 어, <clears throat> 뭐지? 풀, 풀게 하지 않겠다고 보젤에게 전해들, 전하는 게, 전하는 게 좋아. 하지만 뭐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 때 얘기지만 무슨? 어우, 애매하다 이거. 골렘을 뽑으려면 직업을 다른 걸로 가야 돼요. 뭐 골렘을 굳이 뽑을 필요는 없죠. 뭐? 아, 얘 데미지가 많네. 괜찮습니다. 아, 얘 가까이에만 가면 진짜 별거 아닌데.
<clears throat> 바리스타가 방어력이 진짜 음, 똥이네요. 방어력이 십삼밖에 안 되니까 접근만 하면은 진짜 별거 아닌데, 접근만 하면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자, 이, 이 스테이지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 레벨을 좀 올려줘야 되는데. Fireball. <clears throat> 소니아가 한번 덤벼들어 볼까? Elemental로? Elemental 날라다니니까. 좋아, 여기는 아, 못 가네. 좋았어. Elemental 정도면 충분히 잡을 듯. 그래요? 좋아, fireball을 쓰, 써주자. 이젠 맞겠지? 좋아, 다 맞는다. Fireball. 아, 얘 진짜 너무 초반이라 너무 쓰레기야. 범위가 너무 좁아. Fireball. 한 명이 덜 맞는군. <clears throat> 좋아, 이게 뭐, 멋대로 덤비진 못하겠지. 아, 과연 얘가 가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지휘 범위가 너무 낮아. 좋아. 약한 녀석들끼리. 좋아, 써, 써, 써. 오, 좋은데? 꺼져. 거지 같은 바리스타. 자, 우리 편이었을 때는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잘 써먹었는데 적군이 되니까 너무 바리스타 극혐. <clears throat> 좋습니다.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좋아, 딱 여기까지 막아주자. 힐 원. 범위가 넓으네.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
좋아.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어 이거. 야, 멋대로 접근하면 안 되는데. 좋아. <clears throat> 얘 로얄 랜서가 문제인데. 오, 좋아. 엠피가 없어서 회복을 하는군. 누구야? 골렘? 오, 야야야, 왜 이렇게. 골렘 어택 투 걸고 막아야 돼요. 그렇군. 좋았어. 마법을 한 번 더 써줘야겠네요. 마법 어디 갔지? 아이씨. Fireball. 저 뒤에 한 놈은 또 안 닿네. 누구요? 누가 치, 체력이 팔이 됐다는 거죠? 이놈 잡고. 오! 제법인데. 레온이요? 어? 아, 마법 맞은 거죠? 마법. 아까 마법 맞았어요, 마법. 야, 여기 진짜 넘어가기 힘들게 해놨다. 이게 섣불리 움직이면은 그거가 되기 때문에. 좋아. 얘가 때리면 삼십사, 이십. 어떻게 될까? 일단 얘가 한번 때려볼까? 좋았어. 나쁘지 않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얘가 공격을 하는 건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공격을 하는 건 애매하고, 니들이 싸워라. 좋아. 니들이 싸워. 좋았어. 야우, 좋아. 역시 마법사는 허접하구만. 과연 랑그릿사, 그리고 어둠의 힘이라고 하는 건가? 보젤이 배반한 것도 나의, 나는 전하의, 전하에게 돌아가 보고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 여기서 죽을 순 없다. 레벨업. 오, 레벨 구. 야, 얘 이제 레벨업 하면서 아크메이지 되겠네.
아, 이제, 아, 얘네들 올려야 되는데. 아, 레온을 보내야, 아이, 힐. <clears throat> 네, 클리어할 때 살아남아 있으면은 보너스 경험치 주죠. 골렘이 근데 너무 느려가지고 올라가면 좋은데 얘네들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어. 아, 얘가 또 올라가기도 애매하네. 올라가면 바로 집중 포화를 맞기 때문에. 아, 퀵! 맞다! 퀵 있었지? 퀵을 생각을 못했네. 아, 이거 퀵을 생각을 못했네요. 내가 왜 이렇게 퀵 쓰면 되는데. 뭔가 한 가지씩 까먹는. 아마 이거 제가 나이트 마스터가 한 마리 달려올 것 같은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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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안 온다, 안 온다. 지범이 있어도 안 오네요. 어, 되게 고맙다, 얘. 퀵이, 와, 엠피가 부족하다. 엠피가 부족해. 잠깐, 얘 말고 퀵 갖고 있는 애 있나? 너는? 아, 퀵을 안 갖고 있다, 아무도. 얘 헤인 퀵 안 닿아요. 범위가 안 닿습니다. Fireball 한번 또 써주고. 멈췄어요. <clears throat> 그러게요. 중요할 때 못 쓰고 잊어먹고. 아, 진짜 슬프다. 인생이란 그런 거지. 어, 뭐야. 아, 내가 이동 눌렀구나. 좋아. 꺼져. 좋아. 끝났어. 나의 마력에 걸어도, 아, 걸고 녀석들을 콱! 걸긴 뭘 걸어. 효리부동님 어서오세요. 일단 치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네, 들어가세요. 회복을 해줘야겠다. 아, 힐, 힐을 쓸 엠피도 없어. 야, 이거 밑으로 치웁시다, 얘네들. 얘네들은 이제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얘는 공격 안 당할 정도로 이렇게 뒤에 가 있읍시다. 블리자드. 대충 다음 턴에 소니아가 어택 투를 딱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어택 투 쓰고 골렘들이 우르르르 달려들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왜 가끔씩 모니터가 갈리는 걸까? 모니터가 갈려요? 와, 싹 쓸렸다. 흠, 별 볼 일 없군. 너희들의 힘은 결국 그 정도인 것인가? 얕보지 마라, 이 자식. 로얄 랜서가 좀 세서 골렘이 갈릴 수도. 그래요? 마법 힐 쓰고. 워크 같은 게임만 하면 모니터가 커진다고 할까요? 화면이 매우 커짐? 그래요? 음, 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법 어택 투를 걸어줍시다. 마법 파이어, 아! 엠피가 부족하다. 아, fireball 선타 날리기가 힘든데? 봤나? Fireball 한 명. 피닉스 엠피가 없어요. 칠이에요. 치료. 엠피가 칠인데 다 썼어. 이렇게 올라가고 맞짱 뜨면 어떻게 될까? 와우! 좋습니다.
어둠군, 어둠 쪽은 아군이 좀 빈약한 듯. 그러게요. 애들 되게 허접하네. 얘는 다 할 듯. 오케이. 어, 일 남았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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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힐. 회복하자. 음, 좋아. 마콩님 어서오세요. 화면 해상도를 천이백팔십, 천이십사를 쓰는데 워크만 하면 천이십사에 칠백육십팔이 되는데 그래요? 그래요? 뭔지 모르겠네. Fireball 날려. 아, 나이스하게 들어가네요. 얄다바우트님 어서오세요. 좋습니다. 올라가고 힐 경험치 먹고. 블릭서님 어서오세요. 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해결 방법을 모르겠네요. 어이구야. 좋았어. 음, 혹시 모르니까 어택 투를 걸어줍시다. 라뮤 포커스님 어서오세요. 어둠 루트 어렵지 않냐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해본 적이 있어야지 뭐. 어이구야. 나이트 마스터 그 뭐지 이름이 울겠네. <clears throat> 바보 같은 이 내가 윽! 시나리오 클리어. 엘윈은 레벨이 올랐다. 에스트 레벨업.
どうだ、俺たちの力を思い知ったか。
어때? 우리들의 힘을 깨달았는가?
口ほどにもない連中だね。
어, 말만큼 대단치도 않은 녀석들이군.
ソニア、お前が黙っていなくなっちまったあの日からずっと探していたんだぞ。
소니아.
어, 네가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진 뒤로 계속 찾고 있었어.
俺が仕事から帰ると、うちは荒れ放題。お前の行方は知れねえし。この間、村で戦った時だって、話も聞かずに逃げ出しちまったし。
어, 네가 뭐 이래, 내가 이래서 돌아 이래서 돌아온 후에 네가 없어진 후에 계속 찾았다. 집은 엉망진창이고 너의 행방은 모르고 그 사이에 마을에서 아, 지난번에 마을에서 싸웠을 때도 이야기도 듣지 못하고 도망쳐버렸고.
ごめんなさいお兄ちゃん。あの時は仕方がなかったの。村人たちが押し寄せてきて。
미안해요, 오빠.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뭐 떠밀려서.
お兄ちゃんも仕事でいなかったし、私を守ってくれる人は誰もいなかったんだもん。
어, 오빠도 시- 일로 일 때문에 없었고 나를 지켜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それじゃあ、あの戦いのあった時はどうして逃げたりしたんだ？
그럼 그 싸움에선 왜 도망쳤어?
現れたお兄ちゃんは人間の味方で、
왜냐하면 나타난 오빠는 인간의 편에 서 있었고,
それにあれは私が勝手に仕掛けたから、それでボーゼル様に迷惑がかかると困るから。
어, 거기다가 그건 내가 멋대로 공격한 거니까 거기다가 어, 그래서 보젤님이 그 곤란해하면 곤란해하니까 뭔 소리야?
私だってお兄ちゃんのことがずっと心配だったんだから。
거기다가 나도 오빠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했어.
まあいいさ。お前が元気でいたんならな。
음, 됐어. 네가 건강히 있었다면 말이지.
これからはずっと一緒だ。
앞으로는 쭉 함께야.
お兄ちゃん。
그래, 오빠.
そういえばボーゼルに言われてきたと言ってたね。ボーゼルのことについて教えてほしいんだ。
그러고 보니 보젤이라고 말했었지. 보젤에 대해서 알려줘.
ボーゼル様は魔族の王です。
보젤님은 마족의 왕입니다.
世間では闇の王子と呼ばれていますが、本当は優しい人です。だって私を救ってくれたんだもの。
어, 세간에서는 어둠의 왕자라고 불리고 있지만 정, 아, 사실은 아, 상냥한 분이에요. 왜냐하면 나를 구해주었으니까.
ボーゼル様は魔物が人並みに統制されれば人と対立する必要がないと言っていました。
뭔 소리지? 보젤님은 마물이 사람과 평등하게 대우를 받게 된다면 사람과 대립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そのためには闇を司る剣、アルハザードが必要だと。
그러기 위해선 어둠의 알하자드가 필요하다고.
アルハザードを探させるために帝国と手を結んだんだな。
그런가? 알하자드를 찾기 위해서 제국과 손을 잡은 건가?
アルハザードの封印を解く鍵のうち一つはボーゼル様の手にあります。
알하자드의 봉인을 풀 열쇠 중 하나는 보젤님의 손에 있습니다.
アルハザードとダークロッドは皇帝ベルンハルトが持っているらしいわ。
よし、ベルンハルトを 倒すついでにアルハザードを奪うとするか。
알하자드와 다크로드는 베른하르트가 갖고 있다.
にしてもソニアに エスト、オスト、心強い仲間ができたな。
베른하르트에게 알, 아, 알하자를 뺏자. 그렇다고 해도 소니아의 에스트, 오스트, 든든한 동료가 생겼군.
みんな、このままレイガルド城へ突入するぞ。
모두 이대로 레이갈드 성으로 돌입하자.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원딜님 좀 사조님 어서오세요. 여기까지. 아, 죽은 애들이 너무 많아. 줄리아님 어서오세요. 처음 굴려보는 동료들이 생겼네요. 소니아, 에스트, 오스트. 카스테라님 어서오세요. 네, 엘윈의 용병은 전멸당했지만 뭐 별거 없어요. 따라란, 따라란. 좋아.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